대표님, 선글라스는 갑자기 뭐예요? 아까 선글라스 끼니까 오랜만에 약간 형사 같기도 하고요. 약간.
형사? 아, 내가 형사 반장 했으면은 내 진짜 수사 같은 거는 진짜 잘하거든.
예. 무슨 때려 다니. 예.
원래 형사 반장 스타일인데.
김종구 식맛치킨
어?
아, 예, 예.
어떻게?
고맙습니다. 유튜브 봤습니다.
아, 그렇죠.
어.
알아보잖아. 우리 유튜브 많이 이제
그러게요.
예, 예.
구독자십니까?
김종구 식맛치킨하고 김종구 어묵 하고 분식 유명하잖아요.
예, 예. 예. 이제 알아본 사람이 사장님 최고인데. <laughs> 사장님 여기 저 호떡 하시나 봐요. 홍은 호떡 돼 있네요. 사장님 성함이십니까?
와이프하고 우리 아들하고 하는 이름.
아, 와이프하고 저 아드님하고 이름을 합한 게 홍은 호떡.
아.
와이프는 바뀔 수도 있는데.
그러면 안 되지.
아니, 이거 한 개 얼마입니까?
한 개 1,000원입니다.
그거 한 10개만 주십시오.
예.
와.
반죽이 틀린데 뭐 일반 반죽하고. 도매하고 하셔도 참 괜찮을 것 같은데. 기술을 저한테 전수를 해주세요.
<laughs>
어떻게 뭐 <laughs> 본인이 얼마나 이 개발한다 고생했겠냐고. 그 내한테 해주겠냐고. 11개네 한 개 더 줬네. 두 개 더 주시면 안 됩니까?
아, 두 개는.
사장님은 웃음으로 땜빵 다 안 준다는 거지.
<laughs> 그럼 뭐. 예.
이게 지금 크기가 장난 아닙니다.
사장님 근데 이게 작아 보니까.
이거.
이거는 큰데 이거는 왜 작냐고. 아, 사장님 기술력이 <laughs> 손기술이 있구나 사장님이.
어. <laughs> 어.
1,000원이면 너무 싸다 솔직하게.
아니요, 한번 드셔보이소.
맛만 알려주세요.
너무 뜨거워.
예.
<laughs>
아니 고명도 꽉 차 있고 일단 너무 맛있다. 자, 이거 두 개. 아, 잘 먹겠습니다 이거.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여 동대구시장 입구에 오면은 한 개 1,000원이야.
<laughs> 맛있어 보여요.
호떡이 크고 맛있네. 그래 안에 앙꼬 있잖아. 앙꼬라 그러지.
네. 네.
앙꼬가 너무 많다.
어.
근데 1,000원이야.